오늘은 연중 제21주간 수요일입니다. 입당송 바치시겠습니다. 주님 귀를 기울이소서. 제게 응답하소서. 당신 종을 구해주소서. 당신은 저의 하느님, 당신을 신뢰하나이다. 당신께 온종일 부르짖사오니 주님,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오늘 미사지향으로 의료인, 질병관리청, 코로나19 확진자, 되살림 후원회원, 잠비아 은인, 유튜브 구독자, 다볼사이버성당, 51개국 교우분들, 김희경 이피제니아, 윤강준 베드로, 지기선 안나, 성물다리 식구들, 김선자 유스티나, 양바울라님이 김태용 베드로를 위해서, 최안나님의 최다운 마르코의 경육간의 건강을 위해서 생미사 봉헌해 주셨고요. 연미사 지향으로 이호건 바르나바 신부님, 오영국 사도 요한, 되살림 후원회원이셨던 김정석 벨라데따님, 이창림 안젤라님이 시할머니 여분호, 시어머니 김선순의 영원한 안식을 위해서, 안태용 그레고리오님이 아버지 안성문 요셉, 어머니 허영숙 데레사, 어머니 김일순을 위해서 미사 봉헌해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비가 많이 와서 수해를 입으신 분들이 우리나라에도 꽤 되시는 것 같아요. 그분들이 지금 피해를 입으신 분들은 잘 정리해서 다시 제 삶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또 자연재해로 많이 지구 곳곳에서 삶의 터전을 잃으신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기회가 된다면 그들을 도우는데 아낌없는 지원을 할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조금이라도 더 봉헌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분들도 이 미사 중에 함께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하느님, 신자들의 한마음 한뜻이 되게 하시어 저희가 하느님의 가르침을 사랑하고 그 약속을 갈망하며 모든 것이 변하는 이 세상에서도 참 기쁨이 있는 곳에 마음을 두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말씀의 전리입니다. 사도 바오로의 테살로니가 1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여러분은 우리의 수고와 고생을 잘 기억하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 가운데 누구에게도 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하느님의 복음을 여러분에게 선포하였습니다. 우리가 신자 여러분에게 얼마나 경건하고 의롭게 또 흠잡힐 데 없이 처신하였는지 여러분이 증인이고 하느님께서도 증인이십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우리는 아버지가 자녀를 대하듯 여러분 하나하나를 대하면서 당신의 나라와 영광으로 여러분을 부르시는 하느님께 합당하게 살아가라고 여러분에게 권고하고 격려하며 역설하였습니다. 우리는 또한 끊임없이 하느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전하는 하느님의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이 그것을 사람의 말로 받아들이지 않고 사실 그대로 하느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이 신자 여러분 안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 당신은 저를 살펴보시고 잘 아시나이다.
주님, 당신은 저를 살펴보시고 잘 아시나이다.
당신 숨결을 피해 어디로 가리이까? 당신 얼굴을 피해 어디로 달아나리이까? 하늘로 올라가도 거기 당신이 계시고 저승에 누워도 거기 또한 계시나이다.
주님, 당신은 저를 살펴보시고 잘 아시나이다.
제가 새벽노래 날개 달아 바다 끝에 자리 잡아도 거기서도 당신 손이 저를 이끄시고 당신 오른손이 저를 붙드시나이다.
주님, 당신은 저를 살펴보시고 잘 아시나이다.
어둠이 나를 뒤덮고 나를 둘러싼 빛이 밤에 묻혔으면 하여도 어둠도 당신께는 어둡지 않고 한밤도 대낮처럼 빛나나이다.
주님, 당신은 저를 살펴보시고 잘 아시나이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말씀을 지키면 그 사람 안에서 참으로 하느님의 사랑이 완성되리라.
알렐루야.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불행하여라. 너희 위선자 율법 학자들과 바리사이들아. 너희가 겉은 아름답게 보이지만 속은 죽은 이들의 뼈와 온갖 더러운 것으로 가득 차 있는 회칠한 무덤 같기 때문이다. 이처럼 너희도 겉은 다른 사람들에게 의인으로 보이지만 속은 위선과 불법으로 가득하다. 불행하여라. 너희 위선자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아. 너희가 예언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묘를 꾸미면서 우리가 조상들 시대에 살았더라면 예언자들을 죽이는 일에 가담하지 않았을 것이다 하고 말하기 때문이다. 그렇게 하여 너희는 예언자들을 살해한 자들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언한다. 그러니 너희 조상들이 시작한 짓을 마저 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사랑의 표현은 참 다양한 것 같습니다. 입에 쓴 것이 몸에 좋다는 말처럼 때로는 쓰라린 사랑이 필요할 때도 있어 보입니다. 오늘 복음이 딱 그 말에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복음을 얼핏 보면 예수님께서 바리사이들 율법 교사들을 저주하고 또 하늘나라에서 영원히 추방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다시 한번 살펴보면 먹먹한 마음으로 말하고 있는 사랑이 넘치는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조금이라도 더 빨리, 한 명이라도 더 많이 회개하길 바라며 그들에게 깨끗하고 커다란 거울을 가져다 주는 예수님을 저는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이유 없이 꾸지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또 없는 말을 한 것이 아니라 그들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커다란 거울로 자신을 이렇게 가져다 준 것입니다.
그분께서는 누구보다 깨끗한 존재로 그들 앞에 서서 얘기하십니다. 입에 쓴 약으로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존재로 그들 앞에 서 계신 예수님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 복음을 통해서 내 양심이 너무 아프다, 혹은 내 자신의 부족함이 너무 많이 보인다, 혹은 그들과 나는 다른 게 무엇인가 하고 아파하고 있다면, 만약 그런다면 우리는 주님께 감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지금 나에게 그리고 여러분에게 가장 필요한 약으로 다가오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혹여라도 지금 내 마음이, 내 양심이 너무 아프고 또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다면 너무 많은 고민을 하지 맙시다. 또 부끄러움에 그분을 회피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약이 목을 넘어갈 때까지 인상을 찌푸려드리게 하는 것처럼 그 다음부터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잊지 않는다면 우리는 지금 우리에게 다가오신 예수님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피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몸이 아플 때 약을 먹으면 회복이 되는 것처럼 우리 마음이 아프다면은 예수님을 기꺼이 받아모시고 마음이 치유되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그의 상처로 우리가 나았다는 이사야서 53장 5절의 말씀처럼 그분께서 쓰라린 아픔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가 변화되고 치유될 수 있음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약이 목구멍으로 잘 넘어가지 않아서 너무 괴로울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물을 더 많이 마시는 것처럼 너무나 힘들다면은 성모님께도 도움을 많이 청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주신 것을 온전히 받아들이기 힘들어서 몸부림칠 때 그분의 어머니께서 우리를 특별하게 더 도와주실 것이니 모든 성인들과 그리고 성모님과 함께 예수님을 더 기꺼이 우리 몸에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고, 오늘 일독서의 마지막에 나오는 것처럼 우리가 그분의 말씀을 사람의 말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하느님의 말씀으로 가장 필요한 것으로 받아들일 때 그분께서 우리 안에서 자유롭게 활동하시면서 우리에게 가장 큰 치유의 은총을 주실 것임을 믿고 또 희망했으면 좋겠습니다.
성찬의 전례입니다.
온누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온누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가꾸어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그리스도께서 바치신 단 한 번의 제사로 저희를 자녀로 삼으셨으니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주님의 교회의 일치와 평화의 선물을 내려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주님께 올립니다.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아버지께서는 인간을 선으로 창조하시고 정의로 책벌하셨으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자비로 구원하셨나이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천사들이 주님의 위엄을 찬미하고 주품 천사들이 흠숭하며 권품 천사들이 두려워하고 하늘 위 하늘의 능품 천사들과 복된 세라핌이 다 함께 예배하며 환호하오니 저희도 그들과 소리를 모아 삼가 주님을 찬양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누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바실리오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웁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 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그리스도의 몸.
아멘. 주님, 땅은 당신이 내신 열매로 가득하옵니다. 당신 땅에서 양식을 거두게 하시고 인간의 마음 흥겹게 하는 술을 주시나이다.
신령성체의 기도 마치시겠습니다. 지극히 거룩한 성사 안에 참으로 계시는 우리 주 예수님, 지금 성체 안에 당신을 영할 수는 없사오나 지극한 사랑으로 간절히 바라오니 거룩하신 당신의 어머니의 티 없으신 성심을 통해 영적으로 저의 마음에 오소서. 오셔서 영원토록 사시옵소서. 당신은 제 안에 계시고 저는 또 당신 안에서 이제와 또한 영원히 살게 하소서.
단지 하루 살아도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내가 나를 돌아본 것과 내가 용서받았단 것과 나의 눈물을 거두어 주실 그분 계시다는 것을. 단지 하루 살아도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내가 살아 숨쉬는 동안 내가 사랑받았다는 사실, 내가 그분의 축복 안에서 거닐고 있단 것을 감사해요. 내게 남은 하루를 기뻐해요. 소중한 순간들을 돌아보면 내가 누린 모든 것, 이 모든 것들이 아름다운 기적이죠.
단지 하루를 살아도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내가 살아 숨쉬는 동안 내가 사랑받았다는 사실, 내가 그분의 축복 안에서 거닐고 있단 것을 감사해요. 내게 남은 하루를 기뻐해요. 소중한 순간들을 돌아보면 내가 누린 모든 것, 이 모든 것들이 아름다운 기적이죠. 돌아보면 내가 누린 모든 것, 이 모든 것들이 아름다운 기적이죠.
기도합시다. 주님이 성찬례로 충만한 구원을 이루시니 저희가 주님의 자비로 치유를 받고 힘을 얻어 모든 일에서 주님의 기쁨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 필립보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